글로벌 금융 중심지 미식낙원 싱가포르의 가성비 좋은 호텔 탑쓰리를 추천해드릴게요. 매일 아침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. 싱가포르 중심지 씨비디에 위치해 마리나베이, 머라이언파크 등 대표 관광지를 도보로 갈 수 있는 최고의 위치이며 최고의 서비스, 훌륭한 객실 컨디션, 풀과 자쿠지까지 갖춘 가성비 좋은 오 성급 호텔로 추천. 아름다운 오차드로드에 위치해 쇼핑하기 최적인 위치. 번화한 거리임에도 비교적 저렴하며 넓은 객실, 창문까지 큰 호텔. 조식도 매일 종류가 달라 포함 옵션으로 추천. 수영장까지 갖춘 합리적인 가격의 호텔. 번화가 클락키와 가깝고 엠알티 버스 모두 잘 다니는 위치. 연식은 오래되었지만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컨디션. 넓은 크기의 발코니까지 갖춰 쾌적한 객실. 수영장 자쿠지까지 갖춘 합리적인 사성급 호텔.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.